그래. 빅쟁이 앞에 봐줄래요? 앞에, 앞에, 앞에.
네.
보고.
하나 있다 베드록.
와, 씨.
잠깐만 얘네 페임이야.
네?
얘 나 먼저 쳤어. 여기 페임 하나 더 돌고 있어요.
오케이. 바꾸고, 주변 바꾸고. 싸울 거예요, 싸울 거예요, 싸울 거예요. 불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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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벽. 불벽 치죠, 불벽, 불벽. 됐습니다. 자, 갈게요. 자, 셋, 둘, 하나.
얘들 불벽 빠졌음. 불벽 빠졌음.
저반, 저반. 하나, 자, 다시 올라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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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요. 자, 어디 갔어요? 올라오라니까.
까비.
예, 밀어주고, 밀어주고, 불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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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벽. 반, 좋습니다. 현재 1 가능해요. 5초. 5초, 5초, 4초, 3초, 2초, 1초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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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 봐봐요. 블레이징 좋아요. 블레이징 좋아요. 오케이, blazing, good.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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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천천히, 천천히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오케이, 다 잡아요. 예, 예, 이리 와. 추노, 추노, 추노. 우리 아무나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진짜 심장이 쫄깃쫄깃하네요.
그러니까. 저 있는데, 이거 카빙 마시죠, 카빙, 카빙.
어, 블레이징.
카빙, 여기 카빙. 말 타고 오세요, 말 타고, 말 타고. 말 타고 오세요, 말 타고, 말 타고.
네, 쫓아가세요. 말 타고 갈게요.
말 타고 오세요, 말 타고.
말만 못하게 해주세요. 말만 못하게.
오케이, 오케이, 못 타, 못 타, 못 타, 못 타, 못 타, 못 타, 못 타.
어딨죠? 쟤? 아, 탔다.
네.
아 탔어 탔어 탔어.
네.
둘 다 탔어요.
야, 루팅 좀 해주세요. 저 루팅을 이제 못해.
네, 이제 가시죠 루팅하러. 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 이겼어.
달리기를 못하네.
어 잡았네.
어, 잡긴 잡았네.
에,
뒤에 레터 있어요, 에볼루션.
와,
일단 뭉칠게요.
에, 말 타 있어요 어차피. 여기 몹 없어서 제 혼자 못 할 거예요.
오케이, 다들 뭉치,
제가 루팅했나?
아니, 일단 루팅
네, 루팅 좀 해주세요. 저 이제 루팅 못, 아, 더 할 수 있겠다.
야, 역시 또 블레이징.